내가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사실이 그 사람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다라고. 우리 팀 다 죽을 것 같은데. 아이고야.
난 너 살리고 싶어.
오른쪽 오른쪽.
제발 제발 이거 한 마리를.
아니 아니 아니, 끌지 말고 좀 바위에 걸쳐. 야! 아니야!
시참하겠습니다. 하실 분 초보 안녕.
조건이 뭐요?
조건 이쁘면 가능.
까꿍님도 하실? 역코드로 가야겠다.
Hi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Hi hi. 질량 검사, 군장 검사 좀 할게.
예?
270. 오, 잘하네. 언니야.
네, 안녕하세요.
목소리 씩씩하다. 그냥 가자.
아이, 그럼요.
그래, 여자 시청자 있다니까. 시청자 100명 가까이 되는데 여자들이 있어. 딴 데 가봐라. 없다 여자. 나 정도 되니까 있는 거요.
웃는 거 오랜만에 보네.
뭔 웃는 걸 오랜만에 봐요. 불과 몇 시간 전에도 웃었는데. 저 여자 있다고 해서 웃는 게 아니에요. 저 막말로다가 제가 이렇게 뭉개졌어도 저도 이상형이라는 게 있습니다, 여러분들.
이상형 그래서 누군가요?
여기 이상형이요? 갑자기 그 말이 떠오르는데요. 내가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사실이 그 사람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다라고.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누굴 찜해버리면 그 사람이 <laughs> 상처를 받을까봐 애낄라고요? 마음속으로.
상가방이다.
아야, 아야, 아야. 누구세요?
들어와주나?
어머, 어머.
예?
선생님.
아, 차 집어넣고 있었는데. 안 나가죠. 차 집어넣으려고 그랬는데.
제가 들이박았어요.
내가 다 병신 만들어놨어.
나이스.
나이스.
그래, 이런 칭찬을 원했던 거야. 가벼운 게임하면서 내가 이런 거 해주잖아.
아닌데요? 뭐 누구야?
붙였어요.
내 앞에 있어. 내 앞에. 저 하나 더? 내 오른쪽 담벼락. 그래, 기절이고.
뒤지게 때리네.
그다음 쿤타치 봐줘.
아, 나 힐 좀.
쿤타치 잡았어?
앞에도.
그거 라스트야 누나. 오른쪽 봐줄게. 잡았어. 내가 살릴게. 내가 살릴게.
나이스. 나이스 좋은데.
아우,
근데 우리가 2번 교전하면 안 되고 1번을 차 타고 들어갈래?
1번 너무 좋은데요?
다시아랑 끌어봐. 막루에 사람 있어 얘들아.
네.
확인.
막루랑 막루 위에 바위랑.
나이스.
집 나오던 거 하나 잡았고 쿤타치 거기 잡았어. 쿤타치도 기절이고.
나이스.
3번님이죠?
네.
제가 드릴게요.
야 이거 집 아직 안 나온 거 있다. 1번
네.
그럼 내가 1번 쪽 보러 갈게요.
나온다.
아니, 이걸.
이거 2번 쪽 가져요, 3번님.
잡았어. 프락치 잡았어. 1번 잡았어.
나이스.
우리 빼고 6명 남았다.
야 이게 폭이 맞아? 에이.
무조건 살리러 가야 돼.
보인다 보인다. 내 쪽으로 와야 돼. 아이고.
아,
가면 살려?
살릴 수는 있는데 우리 팀 다 죽을 것 같은데.
유진님 살아요.
아이고야.
난 너 살리고 싶어!
연막 일단 2개 뿌렸어요.
해봐, 노력해봐.
아이고.
아니 근데 이거 그거네. 한 팀이 땅 다 먹고 있네. 얘도 끝났다. 근데 나쁘지 않았는데? 3등? 0kill 43, 23. 뭐?
자, 돌았다. 2번. 네, 나이스.
나이스.
너 아까 나 존나 괴롭히던 애구나.
아우,
내 앞에도 없나? 없을 수가 없는데 서클이.
와우.
나중에 여기 1번 매달려서 천천히 교전각 봐야겠는데? 아파트 애들 좀 봤다가.
확인했습니다.
언니야 뭐해?
<laughs>
1번, 저요? 1번 가시려고요.
천천히. <laughs>
난 지금 가라고 한 적 없는데.
아, 오케이.
아공이 그 다시야 버리고 내 거 이거 에마 있거든? 1번?
네.
이 앞에 바위 찍어서 앞에 능선 좀 봐줘. 1번 쪽. 내 앞에 시야 좀 열고 올게. 아니 끌지 말고 좀 바위에 걸쳐. 야! 언니야! 너 내 말 못 알아. 아, 내가 그래서 이래서 이게 문제인 거야. 1번에 사람.
1번 사람 확인했어.
내가 그래서 아까부터 이게 차를 이렇게 타면 안 된다니까네.
유지 죽으면 안 돼.
아, 이 내용이 안 나온다니까네.
어떻게 할까?
뭐 어떡해, 씨발 다음 판 해야지.
오케이, 다음 판으로 가보자.
<laughs>
어메 씨발 난장 제대로 갔네.
누구세요?
아, 아쉬워라. 내가 차에 쳤는데.
<laughs> 미치겠.
너무 방송 많이 봐서 그런가?
나 심리적.
아, 제가 근데 누누이 이제 말하지만 저희 클랜 애들이랑 관련된 거 아니면 노터치예요.
아, 그러긴 한데, 아, 그냥 뭔가 긴장되네.
아, 그건 뭐 제가 워낙에 잘생기기도 했고
<clears throat>
여보세요?
뭐
한 대. 두 대. 오, 좋은데. 아, 짜스.
군발 있지?
네, 2번은 없어요.
2번 없어?
2번, 네, 계속 보는데 안 보이는데요?
가보자.
2번 없어.
가봐. 난 믿고 갈게. 나도.
남이꼬 동선.
확인.
없는 거 같아. 없어.
있어요? 아, 있다.
이제 들어온다. 미라도 같이 들어왔다.
떼고 가?
같이 들어.
세웠어.
<clears throat>
내 반대편
확인. 두 마리.
우리가 반대편 봐줄게. 이거 쏴주세요. 차에 타 있어.
두 명? 흑 맞았다.
하나 기다려.
하나 기절이에요.
나이스. 기다려.
에마.
나 힐해야 돼.
똥집 조심해봐.
아, 야, 진짜 필터. 아, 제발.
오른쪽 피피피.
제발, 제발. 이거 한 마리를. 아니.
오른쪽 피피피.
제발, 제발. 이거 한 마리를. 아니.
뭐, 뭐야?
뭐야?
아니, 쟤 한 마리 잡아줘.
천천히 해봐.
아, 살려줘, 그러면 한 명은.
아, 진정해봐. 릴렉스. 그렇지, 언니야 좋다.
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.
지금 긴장해서.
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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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
<laughs>
야, 다른 팀이 죽여준 거 아니야?
아, 뭐야, 다른 팀이 죽였다. 아이, 뭐야.
<laughs>
<laughs> 나
나는 정말 대보름인 줄 알았다. 강강수월래 하길래 씨발.
돌집에서 <laughs> 쐈어.
4번 내 앞으로 나온다?
네.
내 앞에 둘.
하나 기절이에요. 유진님
나이스
하나 더 있어.
앞에.
좋은데?
차 타고 나와볼래?
어.
네네.
1번에 있어.
1번. 끝났다.
나이스.
저
너 죽었다.
나이스.
이거 1번에 사람 있다.
네.
차 타고 나한테 와봐.
네.
라이딩으로 1번 보라연막
차 한 대밖에 없죠.
네.
네.
밀자.
가볼래?
쭉 밟아 그냥 정면으로.
아.
푸시 푸시.
정면으로. 1번 쪽으로 가겠습니다.
보라 박아! 씨발 모르겠어.
아, 하나 기절시켜놨는데. 네.
배달은 여기요.
<laughs> 저희가 자리 한번 야무진 대로 먹어놓을까요? 저기 하이, 쟤네 핵 아닌가요? 9번 팀?
하이는 씨발 바이다. 너네랑 바이 하고 싶어 그냥.
라그 필요하신 분?
<laughs> 괜찮아요. 아니라니요.
기범님이 지금 운전 그거예요.
도움 될 겁니다.
차 소리.
예, 최사.
2번.
제가 박았어요.
어디?
4번, 4번.
4번.
뭐야?
예?
예?
아, 나 차 타고 가려고 했는데 이제.
냉장고에 꼈어요 저.
잠깐만, 3번님.
차 또 온다. 아이고. 멀리 포탑도 있어요?
대체 온다 온다 그들이 온다 씨.
아니야, 가는데? 그들은?
온다. 무조건 오는 거야. 이거 미친 새끼야 그냥.
안 맞아요. 갔다.
미래를 셀프로 예언하시네. 우리가 백다리지만서도 가능하다.
누구야?
우리 그래도 여자 시청자 많지도 않은데 3명 또 어떻게 영끌 했잖아. 보여줄 때 됐잖아. 내 시청자들도 좀 자랑한 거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.
오케이.
화이팅, 화이팅. 화이팅.
그러니까 와야지. 가봐야 돼. 오케이.
예.
예?
Oh my god.
<laughs> 아, 영.
아, 제발.
아, 안 돼.
4대1 맞네. <laughs>
아, 안녕.
이렇게. 길리, 길리, 길리.
왜 안 가?
우리 단차 밑으로 들어왔어.
<laughs>
내려왔어.
아, 근데 내가 웃었어.
아, 내가 더 빨리 뛰어갈걸.
난 쓰레기야. 난 병신이야 그냥.
아니야, 아니야. 유진님이 못하지 않아. 유진님이 쓰레기가 아니에요.
나 치킨 먹고 싶은데 못 먹겠어.
하나 시켜드릴까요?
표.
<laughs>
왜 우리는 못 먹는 거지?
고생했어요.
가게?
가야죠.
가야지.
다음엔 더 잘할게요.
우리 나쁘지 않았어. 뭐야, 지 말만 하고 나가버렸네. 10년. 뭐야. 다들 고생했어.
좋았어요.
수고하셨어요.
아, 고생했어. 재밌었어. 바이바이.
바이바이.